안녕하세요. 달려라치킨이에요. 오븐이 없어서 폴리머클레이로 못한다는 분들이 있어서 이번 영상은 오븐 없이 드라이기로 폴리머 클레이를 굳힐 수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선 폴리머 클레이로 간단하지만은 않은 이모티콘을 만들어서 <clears throat> 그걸로 테스트 해볼게요. 노란색과 검정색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스마일 이모티콘. 이 칼이 잘 휘어지는데 더 꺾다가 칼이 깨질까봐 무서워가지고 깨작깨작 잘랐어요. 자, 이모티콘은 이렇게 만들어졌고 사이즈를 굵고 얇게 늘릴게요. 이거를 하나는 드라이기, 하나는 평소처럼 오븐으로 굳혀볼게요.
자, 이렇게 이모티콘 만든 걸 호일 위에 올려줬고요. 그리고 fimo liquid도 드라이기로 구워지는지 확인하려고 여기 리퀴드도 살짝 뿌렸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뿌렸는데 단면도가 미끌리면서 이렇게 단면도랑 리퀴드랑 함께 붙어버렸어요. <laughs> 나중에 떼면 되겠죠? 일단 이거를 여기 박스 안에 넣을 거예요. 박스에는 여기 양면 테이프 붙여놨고요. 양면 테이프를 떼고 이 드라이기 바람에 호일이 이거 날아갈까봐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꼭 붙여줄 거예요. 이 장소는 변기통 위랍니다. <laughs> 왜 화장실에서 하냐? 드라이기가 화장실에 있거든요. 자, 이렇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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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이 사이 구멍으로 드라이기 바람을 쐴 거예요. 최대한 그 뜨거운 열이 도망가지 않도록 이 박스를 사용한 거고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기. 이렇게 해서 시간은 한 오븐이랑 똑같이 한 5분 할게요. 뜨겁다. 자, 지금 한 4분 정도 했는데 안에 열기가 남아있어서 이 열기로 한 1분 정도 더 할게요. 계속 하다가 드라이기가 폭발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무서워서 <laughs> 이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자, 1분 지났고요. 단면도에 붙어있던 리퀴드는 이렇게 되었어요. 비닐이 되었죠. 그리고 오븐에 굳힌 것과 드라이기를 사용한 걸 비교해보면 드라이기로 굳힌 건 덜 굳었는지 뚝뚝 부서져요. 하지만 오븐에 굳힌 건 괜찮죠. 그래도 칼로 자르면 약간 지저분하게 잘리긴 하는데 크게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 쓰는 토핑을 만들지 않고 하나의 작품을 만든다면 드라이기로 굳혀도 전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해보니 확실히 차이가 좀 느껴지죠? 드라이기로 굳혔던 걸 드라이기로 5분 더 굳혀볼게요. 이번에는 호일을 둘러싸서 했어요. 자, 5분 더 구웠어요. 아까랑 비교하면 큰 차이는 없지만 약간 덜 지저분하게 잘라져요. 왼쪽이 총 5분, 오른쪽이 총 10분 드라이기로 굳힌 거예요. 오븐 말고 드라이기로 해본 결과 오븐이 있으면 편하겠지만 없다면 굳이 오븐을 사지 않고 집에 있는 드라이기를 사용해도 괜찮겠어요. 하지만 10분 동안 쉬지 않고 계속 사용하게 되면 드라이기 입구가 너무 뜨거워지는데 혹시나 문제 생길 수가 있으니까 2, 3분 정도 하고 열 식혀주는 식으로 하면 좋겠어요. 결론은 드라이기로도 폴리머 클레이를 굳힐 수 있다. 도움이 되었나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